네, 아, 이어서 제삼 류 위험물 운반용기 수납 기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삼 류 위험물은요, 어, 잘 아시죠? 어, 어떻게 되겠어요? 칼륨, 예, 나트륨, 그 다음에 어, 알킬 알루미늄이요. 알킬 알루미늄, 그 다음에 알킬 리튬, 리튬이 있고요. 그 다음에 황린, 황린이 있죠. 황린 피사. 자, 그래서 일, 여기서 여기까지가 일 등급이죠. 일 등급. 콤마 찍어주고, 그러면은 지정수량은 여기서까지, 예, 십 킬로그램, 황린은 이십 킬로그램. 그래서, 어, 칼륨, 칼라, 알랄, 황린 이렇게 이제 일 등급이 되고요. 그 다음에 알칼리 금속 또는 알칼리 토금속 이게 되겠죠? 대신에 예, 칼륨, 나트륨을 제외한 것들 얘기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어, 이게 있고, 그 다음에, 어, 유기 금속 화합물이 있겠죠. 지금 여기 알킬 알루미늄, 알킬 리튬도 유기금속 화합물입니다. 근데 여기는 특별히 위험하기 때문에 얘네들만 따로 뺀 겁니다. 그래서 이제 좀 덜 위험한 그리고 유기금속 화합물들이 있어요. 어, 이게 이 등급. 그 다음에 지정수량은 오십 킬로그램. 그 다음에, 어, 삼 등급이 뭐가 있냐면은 그 금속의 수소화물. 그 다음 금속의 수화물은 뭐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어, 어, K, 뭐 H라든가 엔에이에이치라든가, 그죠? 금속하고 이 수소하고 결합한, 예, 그런 물질들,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 다음에 금속 인화물, 인화물. 요게 이제 그 씨에이, 어, 쓰리 피 투, 그죠? 인화칼슘, 이런 것들이 있겠고요. 그 다음에, 어, 이제 탄화물 있겠죠. 탄화물. 어, 탄화, 탄화물은 칼슘 또는 알루미늄의 탄화물. 그게 너무 유명한, 에, 씨에이씨 투 탄화칼슘, 그 다음에, 어, 탄화알루미늄 에이엘, 에, 그죠? 에이엘, 어, 포 씨 쓰리가 되겠죠. 이렇게 탄화알루미늄. 이거 육십사, 이거는, 어, 백사십사. 아, 이렇게 이제 그 구성이 됐고요. 얘네가 삼 등급입니다. 삼 등급.
그 다음에 어, 지정수량은 어, 삼백 킬로그램가 되겠죠. 예, 일, 이, 오, 삼. 일, 이, 오, 삼. 그죠? 일, 이, 삼이잖아요. 일, 이, 오, 삼. 칼라, 알랄, 황린, 그 다음에 알류, 금수, 금인, 예, 예, 저, 칼, 아, 칼슘, 알루미늄, 탄화물. 이렇게 이제, 예, 외웁니다. 그러면은 여기 삼류 위험물 육만 육, 어, 위험물은 운반 용기에 이제 어떻게 이제 이동을 시켜야 되냐. 이게 운반을 이제 할 때 이제 용기에다 담잖아요. 그러면은 그 자연발화성 물질, 자연발화성 물질은 어떤 거예요? 자연발화성 물질은 여기서 보면은 알킬 알루미늄, 알킬 리튬, 그 다음에 황린, 이런 것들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유기금속 화합물, 이런 것들이 이제 자연발화성 물질들이 되겠죠. 그럼 가만 놔두면은 자기 스스로 이제 그 발화가 된다는 거죠. 자, 이런 것들은 뭐냐면은 그 이제 불활성 기체, 그래서 질소나 아르곤 이런 것들을 이제 봉입을 이제 넣는 거죠. 그러면은 공기 중에서는 그 자연 발화가 된다고 하는 거, 하는 거니까 공기 중에 그냥 노출시키면은 굉장히 위험한 거잖아요. 그러면은 여기는 그 이제 가스를 어 이제 그 넣어서, 어 넣어서 어 이동을 시킨다라고 하는 거죠. 용기에다가 담아서 가스를 이제 충전한, 예, 이제 충전시켜서 이제 다 이동시킨다 하는 거죠. 자연 발화성 외 물질들은 뭐냐면은, 어, 칼륨, 나트륨, 그 다음에, 어, 여기 이제 들어가지 않은 알칼리 금속 또는 토금속류라든가 금속 수산물, 이제 금속의 인화물, 어, 그 다음에 이제 칼륨, 어, 칼슘, 알루미늄의 탄화물, 이런 것들은 그 이제 보통 대표적으로 칼륨, 나트륨 이제 이게 금속이잖아요. 이런 알칼리 금속 같은 경우에는 파라핀, 경유, 등유에다가, 어, 이게 여기다 잠궈 놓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로 이제, 어, 잠궈 놓으면은, 예, 그 대기 중에 노출이 되지 않아서, 대기 중에 수분하고 만나지 않아서, 어, 덜 위험하다라고 하는 거죠. 어, 마찬가지로 그 나머지 이제 그것들은, 어, 불활성 기체를 봉입을 해서 수분과에 만나지 않게 수분과 접촉을 이제 금지시킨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알킬 알루미늄은 또 특별히 어떤 기준이냐면은 운반 용기가 있으면은 운반 용기 내용적, 보통 이제 그 탱크로리가 되겠죠. 탱크로리, 운반 용기는 탱크로리, 탱크로리의 그 용적의 구십 퍼센트 이하, 구십 퍼센트 이하만 수납을 해라는 거예요. 예, 그죠? 그러면은 이제 구십 퍼센트 이하에 이제, 어, 이렇게 이제 수납을 하고, 이게 만약에 오십 도씨에서는, 오십 도씨에서는 오 퍼센트 이상 공간 용적을 유지를 해라. 그래서 최대한, 어, 이걸 가득 채우면 안 된다는 얘기야. 이게 가득 채워서, 어, 이제 하게 되면은, 어, 굉장히 이제 그 어떤 또 문제가 또 발-, 발생되겠죠. 그 그 자연 그 이제 발화성 어, 물질 같은 경우이기 때문에 예, 굉장히 이제 그 어떤 압력도 이제 생길 거고, 이런 부분들이 이제 그 이제 발생되기 때문에 이 공간 용적을 최대한 어, 오 퍼센트 이상은 공간 용적을 유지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이제 우리가 탱크에서 유지해야 될 그런 공간 용적은 어, 이제 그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를 유지를 해야 되잖아요. 탱크 그 내용적에서 공간 용적은 오에서 십 퍼센트를 유지를 해야 됩니다. 이상입니다.